박태준의 가슴에 박힌 박정희 대통령의 마지막 말. 1979년 지미 카터 미국 대통령이 방한하여 박정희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다. 그 직후인 7월 24일 포항제철 공장 입지 선정이 안건인 대통령 주재회의가 열렸고 그날 밤 박 대통령은 박태준을 불러 술자리를 가지게 된다.
임자하고가 제일 편해. 머리를 몇 개씩 달고 마시는 술이 술이야. 간장이지.
오늘 저녁은 저랑 계시니 술을 드시게 될 겁니다.
두 사람은 환하게 웃었다. 지미 카터와의 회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던 중 박 대통령이 똑바로 보며 말했다.
자주 국방 계획을 완수하는 날 보란 듯 시가 행진하고 사열받은 후에 청와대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 내 소원이 뭔지 아나?
이에 박태준은 가볍게 받아 답한다.
저는 철모 같은 작은 모가 어울리지만 각하는 밀짚 모자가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래, 촌의 농부들이 좋아. 그들하고 논둑에 앉아 막걸리를 마시며 세월을 보내고 싶은데 나는 여기까지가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어.
박 대통령은 말끝을 흐리며 표정도 어두워졌다. 이것이 1979년 한여름밤 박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털어놓은 운명에 대한 예감이 아니었을까.